안녕하세요. 오늘은 재무회계 두 번째 재고자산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자, 재고자산은요, 회사의 주된 영업활동을 통해 판매 목적을 보유하고 있거나 생산 과정에 있는 자산을 재고자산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내가 판매를 하기 위해서 구입하거나 직접 만든 물건들을 재고자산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종류 볼게요. 자, 첫 번째는 상품이고요. 판매 목적으로 이미 만들어진 물건을 구입한 물건을 상품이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는 제품이고요. 판매 목적으로 직접 제조한 물건을 제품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반제품이랑 재공품 이 두 가지는 구분을 잘 해주셔야 되는데요. 반제품은 아직 가공 중에 있는 물건이고요. 대신에 판매가 가능합니다. 저희 이케아 아시죠? 자, 이케아의 가구는 완전히 조립해서 판매가 되고 있나요? 아니죠. 저희가 직접 만들어야 되죠. 저희가 직접 만들어야 되는 이 제품들을 반제품, 그러니까 제품이 반만 만들어졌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반만 만들어줘도 판매가 가능하죠. 자, 그런데 재공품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고요. 판매도 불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빵을 만드는 공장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아직 반죽 상태에 있는 거예요. 반죽 상태에 있는 거를 저희가 판매할 수는 없겠죠. 자, 그래서 반제품은 제품이 반틈 만들어졌기 때문에 판매가 가능하고, 재공품은 아직 가공 중이고 판매하기 어려운 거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원재료 또는 부재료라고도 하는데요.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재료를 투입을 해줘야겠죠. 빵을 만들면 밀가루를 투입한다거나 뭐 박력분, 설탕 이러한 재료들을 투입을 해주셔야겠죠. 이러한 재료들을 원재료 또는 부재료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미착상품 또는 미착품이라고 하는데요. 아직 도착하지 않은 상품을 미착품이라고 합니다. 운송 중인 원재료 또는 상품이에요. 예를 들어 우리가 미국에서 원재료를 수입해 온다. 그러면은 바다 건너서 와야 되죠. 그런 경우에 아직 바다 위에 떠 있는 그 상품들을 미착품 또는 미착상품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재고자산 들어가기 전에 재고자산의 특징들을 조금 살펴볼게요. 자, 제가 직원 점심을 사줬어요.
자, 그럼 저희는 바로 복리후생비 이렇게 처리하고 비용 처리를 하고 있죠. 자, 그런데 상품은 조금 독특합니다. 상품 구입할 때 저희가 상품이라는 자산으로 처리를 하죠. 자산으로 처리를 해놨다가 상품이 판매가 되면 비용 처리를 해주셔야 돼요. 자, 이때 상품 매출 원가로 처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인가 싶죠? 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예를 들어 상품 백만 원을 현금으로 구입했어요. 그럼 차변에 상품 판매가 가능하니까 자산으로 회계 처리를 하셔야 되죠. 자산 증가하고 대변에는 현금이 나갔어요. 따라서 상품 구입했을 때 자산으로 처리를 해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상품을 판매했어요. 백만 원에 사와서 백오십만 원에 판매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상품 매출, 수익 증가 시켜야 되죠. 수익 증가하고 그리고 차변에는 자산 증가. 자, 여기까지는 저희가 기초 분개 연습을 할 때 상품 구입하다, 그리고 상품을 판매하다 이렇게 따로따로 회계 처리는 한 번씩 다 해보셨거든요. 자, 근데 여기에서 끝내는 게 아니라 마지막에 이러한 분개를 하나 해주셔야 되는데요. 지금 상품 백만 원에 사와서 백오십만 원에 팔았죠. 그럼 저희 창고에 상품이 있을까요? 없죠. 판매가 됐죠. 그러면 판매가 돼서 없으니까 자산 감소를 시켜주셔야 돼요. 자산 감소를 시켜주면서 차변에는 매출 원가로 처리를 해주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상품이 판매가 되면 매출 원가라는 비용으로 처리가 되는 겁니다. 회계 처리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분개를 세 번이나 해야 되죠. 상품 사고, 판매하고, 정리하는 것까지. 이거를 굳이 왜 이렇게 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손익계산서에 수익 빼기 비용은 이익이죠. 여기에서 수익은 상품 매출이고요. 백오십만 원. 그리고 상품 매출 원가. 상품을 매출하기 위해서 상품을 사온 돈 있죠? 매출 원가는 백만 원이에요. 자, 이렇게 하시면은 상품에, 상품을 매출하고 이익 본 돈이 오십만 원 있다. 이렇게 하나하나씩 저희가 보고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매출 백오십만 원, 비용은 백만 원, 그래서 남은 이익은 오십만 원이다. 이렇게 하나하나씩 보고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상품 구입했다가 판매를 했죠. 그래서 상품의 재고까지 정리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따라서 저희가 구입하면 자산, 판매하면 비용으로 회계 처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재고자산의 취득 원가를 보도록 할게요. 자, 재고자산의 취득 원가는 상품의 매입 가액에다가 매입 시 부대 비용을 더해 주시고요. 환출, 에누리, 할인이 있으면 빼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아시죠? 저희 자산의 대원칙이죠. 매입 가액에다가 매입하면서 들어갔던 비용들 다 합쳐서 해당 자산의 취득 원가로 넣어 주셔야 되고요. 매입 부대 비용은 취득 과정에서 취득할 때 지출된 매입 수수료라든지 수입하면 수입 관세라는 세금을 내셔야 돼요. 또는 보관료, 운반비, 보험료, 하역비 이런 것들 다 매입 부대 비용이고요. 자, 매입 환출은요. 하자가 발생해서 반품한 거예요. 나갈 출이에요. 반품. 결함으로 반품한 것. 자, 매입 에누리. 자, 하자가 생겨서 가격을 깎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이것도 가격을 깎았기 때문에 취득 원가에서 빠져야겠죠. 자, 그리고 매입 할인. 매입 할인은 환출 에누리와 조금 달라요. 자, 외상 대금을 당초에 약정한 기일 전에 결제할 경우 외상 대금의 일정률을 할인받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저희가 외상 매출금이 있었고요. 외상 매출금은 한 달 내에 갚기로 했어요. 여기 N은 금액입니다. 금액. 그래서 N에 예를 들어 백만 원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이 외상 백만 원을 삼십 일까지 갚아야 되는데 만약에 거래처가 십 일 이내에 빨리 갚아주면 우리가 백만 원의 이 퍼센트를 할인해주겠다. 여기 있는 이는 할인율이에요. 자, 그래서 외상대금을 빨리 갚아주면 우리가 이 퍼센트를 할인을 해줄 테니 최대한 빨리 갚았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자, 이번에는 기말 재고자산 포함 여부 볼게요. 누구의 재고자산인지 애매한 경우들이 있어요. 자, 그 경우를 볼 거고요. 기말 재고자산의 포함 여부는 분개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실무에 나오는 게 아니라 이론에 객관식으로 자주 나오고 있어요. 이건 별표 세 개 칠게요. 정말 자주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운송 중인 상품이에요. 자, 매출하는 사람은 한국이고요. 그리고 미국으로 저희가 수출을 할 거예요. 자, 그럼 저희가 기말이 되면 상품이 얼마인지 파악을 하고 재무상태표에 상품 얼마 이렇게 보고가 들어가야 되죠. 자, 근데 상품이 지금 현재 이렇게 바다 위에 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거를, 이 상품을 매출자 걸로 봐야 될지 아니면 매입한 사람, 미국 걸로 봐야 될지 정말 애매한 경우가 생기죠.
그죠? 자, 이럴 때는 둘이 계약을 할 때 조건을 정해놔요. 자, 첫 번째는 도착지 인도 조건입니다. 말 그대로 도착하면 상품이 인도된 것으로 보겠다. 자, 근데 지금 현재 도착 안 했죠? 그럼 누구 거예요? 아직 도착하지 않았기 때문에 판매자의 재고 자산인 거예요. 자, 두 번째 선적지 인도 조건이 있어요. 자, 선적지 인도 조건은 선적이라는 말이 배에다가 물건을 싣는 것을 선적이라고 해요. 자, 그럼 배에 물건을 싣는 순간 인도된 것으로 보겠다, 판매된 것으로 보겠다 라는 뜻이죠. 자, 그럼 지금 현재 이렇게 바다 위에 떠 있는 이 상품 누구 거예요? 지금 선적이 다 완료된 거죠. 선적을 완료하면 판매된 것으로 보겠다 라고 했죠. 그럼 이제 구매자의 재고 자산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자, 그래서 인도 조건에 따라, 조건에 따라 누구 건지 잘 봐주셔야 돼요. 자, 다시 정리하면 도착지 인도 조건은 도착을 해야 판매된 것으로 보겠다. 그럼 아직 도착을 안 했기 때문에 판매가 안 된 거죠. 자, 선적지 인도 조건은 배에다가 물건을 선적하는 순간 판매된 것으로 보겠다. 그럼 지금 선적이 완료됐죠? 그러면 판매된 걸로 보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위탁 상품입니다. 위탁이라는 말은 맡기다 라는 뜻이에요. 자, 위탁자가 있고요. 위탁자는 공장입니다. 그리고 수탁자, 받을 수, 이 물건을 받은 사람을 위탁자라고 하고요. 대리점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자, 그럼 공장에는 물건을 제조만 하죠. 그죠? 제조만 하기 때문에 좀 어떻게 마케팅을 잘하고 어떻게 판매를 잘 할 수 있을지를 잘 모른단 말이죠. 그래서 대리점에다가 휴대폰이라고 치고요. 휴대폰을 이렇게 맡겨요. 우리 물건 좀 잘 팔아주세요 하고 맡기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도 위탁 상품이라고 적혀져 있죠. 지금 넘기는 게 판매되는 게 아니고요. 팔아달라고 그냥 맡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십이월 삼십일일 현재 수탁자 창고에 있는 이 위탁 상품 누구 건가요? 그죠? 공장 거죠. 그죠? 위탁 상품은 위탁자 거예요. 위탁자의 재고자산이에요. 자, 그러면 언제 판매된 걸로 봐야 될까요? 그렇죠. 수탁자가 소비자에게 판매한 날. 소비자에게 판매를 해야 판매된 걸로 보는 겁니다. 자, 따라서 위탁 상품은 원래 주인인 위탁자 거예요. 수탁자 거 아닙니다, 여러분.
자, 이번에는 시송품 또는 시용품 보도록 할게요. 자, 시송품은요, 판매자가 구매자한테 일단은 물건부터 주고요. 한번 써보시고 마음에 들면 구매 의사를 이야기해달라 라고 하는 게 시송품 또는 시용품입니다. 자, 그럼 지금 십이월 삼십일일 현재 구매자한테 이렇게 상품이, 구매자한테 상품, 구매자에게, 구매자한테 상품이 있어요. 그럼 이 시용품은 누구 건지 봐야 되죠? 그죠? 자, 이때는 소비자가 구매 의사를 밝혀야지만 판매된 걸로 보겠죠? 자, 그럼 구매 의사를 밝혔다. 그러면 구매자 거. 근데 구매 의사를 밝히지 않았다. 그럼 누구 거? 얘는 판매가 된 것으로 보지 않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판매자 거예요. 자, 그래서 구매자한테 상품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구매자 거는 아닙니다. 구매 의사를 밝히는 시점에 판매된 것으로 봅니다. 자, 그러면 쭉 정리를 해볼게요. 자, 운송 중인 재고자산은 선적지 인도 조건, 도착지 인도 조건이 있었죠. 자, 선적한 시점에 소유권이 구매자에게 이전되기 때문에 구매자의 재고자산이고요. 도착지 인도 조건은 도착을 해야 판매된 것으로 보는데 아직 운송 중이죠. 따라서 아직까지는 판매자의 재고 자산입니다. 자, 그리고 할부 판매, 이건 여기서 볼게요. 자, 할부 판매는 백화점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자, 백화점에 가서 제가 가방을 사고 삼 개월 할부로 탁 끊고 왔어요. 그럼 그 가방 누구 건가요? 당연히 구매자 거죠. 자, 그래서 판매된 시점에 매입자의 재고자산입니다. 근데 만약에요, 여러분, 할부 대금 회수 시점에 판매된 것으로 보겠다. 이런 문장이 나오면 맞는 문장인가요? 아니죠. 아니죠. 할부 대금 들어오는 시점이랑 전혀 관계없이 그 상품을 가져갔을 때, 인도했을 때 판매된 것으로 봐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위탁품 또는 적송품이라고도 하는데요. 자, 기말 시점에 수탁자에게 보관되어 있는 상품은 누구 거예요? 원래 주인 거, 위탁자의 재고 자산입니다. 자, 그리고 시송품 또는 시용품이라고 하는데 잠깐 써보고 마음에 들면 구매 의사를 밝혀달라. 따라서 소비자가 매입 의사를 표시한 날에 판매된 것으로 봅니다. 자, 반품률이 높은 재고자산. 자, 반품률이 높은 재고자산은 어, 인터넷 쇼핑몰 생각해 주시면 좋아요.
자, 제가 쇼핑몰에서 옷을 샀어요. 근데 입어봤더니 사이즈가 안 맞거나 길이가 안 맞거나 아니면 색깔이 좀 생각했던 거랑 달라요. 그럼 저희가 막 반품하죠. 이러한 경우에는 소비자가 언제 반품을 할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긴 하겠죠. 자, 근데 예를 들어 반품률을 합리적으로 추정이 가능하다. 나는 얼마만큼 반품이 될지 알 수 있다. 그러면 그냥 판매한 것으로 보아서 재고자산에서 제외를 시키시면 돼요. 자, 근데 우리 회사는 반품이 언제 들어올지 합리적으로 추정이 불가능해요. 자, 이러한 경우에는 저희 혹시 쇼핑몰에서 구입했을 때 그 어플에서 구매 인수 또는 구매 확정을 눌러달라는 그 메시지나 버튼 본 적 있으세요? 자, 구매자가 그 인수 버튼을 누르거나 수락하거나 또는 일주일에서 이 주 정도 반품 기한이 있죠. 반품 기한이 종료되는 시점까지는 판매자의 재고자산이고, 만약에 반품 기한이 지나갔다. 그럼 반품하고 싶어도 못하죠. 그때는 판매된 것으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